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동우 오백일 호 천장이에요. 천장 뜯은 곳인데 이렇게 뜯었어요. 그래서 저쪽에 코너 배관 있는 쪽, 배관 있는 쪽은 이렇게 삼중으로, 삼중으로 다 방수를 했어요. 어, 그 벽하고 파이프하고 벽 틈에 맞고, 그 다음에 밑에다 실리콘 처리하고, 그 위에다 또 다시 이렇게 발포 우레탄 접착 폼으로 다 접착을 시키면서 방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쪽으로 돌아서면 이쪽 창문 위에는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또 요 부분, 크랙 같은 부분, 요 크랙 같은 부분을 방수를 다 했어요. 그럼 방수가 돼서 지금 비가 오는 상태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도 안 묻어요, 물이. 이런 부분들 다 했어요. 전부 다, 다 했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요 밖에, 밖에 인방이 있어요. 인방. 지금 위에서부터 물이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밖에. 자, 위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요 부분, 요 부분들이 희끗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희끗희끗한 것들 쭉 까면서 다 있어요. 이렇게 희끗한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게 이제 벽 타고 들어오는 물인데, 요 스톤 코트 돌가루들하고 이게 지금 이 실리콘하고가 접착이 덜 된 거예요. 지금 여기 요 부분에 여기 돌가루하고 돌 모래 동글동글한 거하고 실리콘 접착을 하고 여기에 지금 하이샷을 했는데, 요 틈에 모래 틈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서 요 모래 물이 타고 들어가서 이 창문 틈으로 들어가요. 창문 위 인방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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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로 물이 타고 들어와요. 그러면 이 위로 타고 들어온 물이 이 벽에는 표가 안 나요. 벽에는 석고보드니까 석고보드 뒤로 뒤로 벽 타고 와서 이렇게 물이 새는 거예요. 이렇게. 요번에 비가 얼마 안 왔는데 이렇게 물이 조금 샜어요. 젖었죠?
여기 젖죠? 물이 있죠? 이렇게 젖었어요. 이 젖었어요. 젖었죠? 이렇게 젖는 이유는 위에 육백일 호에서 새는 부분에 대한 것은 아까 다 방수가 되어서 새질 않는데 저쪽 벽이나 이쪽 천장에 근간 부분들, 저런 부분 저러고 저쪽에 금 같거든요. 이런 부분도 어제 밤새도록 다 작업을 해가지고 새질 않아요. 여기는 한 방울도 새질 않고 단지 이 창문 창문 요거 여기서 하얀 것들 있잖아요. 이거 하얀 석회질들 보이시죠? 이렇게 하얀 거 벽 타고 온 거, 요 하얀 건 다 물이에요. 벽 타고 와가지고 이 창문 이걸 넘어선 거예요. 이거를 위로 위로 타고 들어와서 이 창문 벽으로 해서 기둥으로 해서 이렇게 일로 내려와서 사-, 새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육 층에서 새는 부분은 요 부분하고 요 위에는 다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새는 거는 오백일 호 자체에서 여기 창문 위에 실리콘 발포우레탄 폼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타고 들어와서 여기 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오백일 호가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발견된 겁니다. 여기는 오백일 호, 오백일 호에서 물이 새, 자체 스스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육백일 호하고는 이제 상황 끝났어요. 육백일 호는 끝났고 단지 오백일 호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물이 조금 비었는데도 이렇게 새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창문 옆으로 내려오는데 여기다 이제 이렇게 쐈어요. 이것이 문을 다 떼가지고 다 요 안으로 다 전부 다 넣고 다시 목수일이 끝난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삐져나온 거예요. 어, 다 넣었어요. 그랬는데 이것이 안 나오게 매끈하게 하면 안 돼요. 밀착력이 강하게, 아주 강하게 붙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넘치도록 막 푸짐하게 넣어야 돼요. 그리고 요 점검구마다 이렇게 점검하는 데마다 다 밀려 나왔어요. 지금. 여기도 밀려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밀려 나왔어요. 이렇게. 다 밀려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데도 다 점검구마다 이렇게 밀려 나왔어요. 얼마큼 가득 넣는가 <laughs> 이렇게 넣었어요. 자, 저 끝까지 이렇게 넣고, 여기도 넣고, 위에도 올라오고요. 여기도 올라오고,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자, 저 끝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넘치도록, 푸짐하게 넘치도록 이렇게 줄줄 흐르도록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묻은 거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바짝 마른 다음에 톡톡 치면 달달달달락 잘 떨어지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이렇게 푸짐하게 넣어서 이 창문 방수를, 창문 틈 방수를 어, 성실하게 거짓 없이 정직하게 또 장래를 보고 지진이 나거나 어떤 문제가 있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완벽하게 한다고 나름대로 성의 있게 노력했습니다. 이런 배관이 있던 부분도 이렇게 막 벽지가 터지도록 이렇게 가득 넣고 밑에 나무 받쳐놓은 게 쳐져서 휘어내려왔어요. 이렇게 하는 부분은 설령 조금 배가 내려왔다 하더라도 요걸 조금 감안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반듯하게 면을 잘 잡아 천장을 면을 잡겠다 해가지고 이런 데처럼 이렇게 질질 새고 이런 게 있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최대한 <coughs> 이거를 깎아내서 파이프가 천장하고 닿는 쪽으로 가지 말고 조금 이쪽엔 석고보드를 안 붙이더라도 약간 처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방수를 정확하게 해놓는 것을 원합니다. <coughs> 이거 지금 파이프가 바로 이 천장에 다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거를 천장에 이렇게 닿지 않게 이렇게 저 스티로폴 저걸 다 잘라버리면은 면을 깎아내면 또 방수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처진 듯 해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부분들은 다 방수가 잘 됐어요. 이렇게. 이런 데 다 이렇게 넘치도록, 푸짐하게 넘치도록 넣을게요. 이런 거는 다 긁어내면 되니까 나중에 굳은 다음에 달그락 달그락 긁어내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넉넉하게 막 밀려 올라오도록 이렇게 넣어야지 빵빵하게 붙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다 잘 들어간 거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강력하게 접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밀려 나오도록 점검구마다 이렇게 이렇게 밀려 나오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